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스타워즈 bobblehead인데요. 용산 놀러갔다가 마블샵에서 팔길래 바로 구매해버렸네요. 전에 구매하던 bobblehead와 다르게 아래에서 빛이 나오는 거더라고요. 정식 명칭은 Cosbi 버블헤드 콜렉션입니다. 아래 베이스에 엘이디가 들어있는 것 같고요. 만달로리안 캐릭터들인가 보네요. 더 아머러, 우리말로 병기공이고요. 아소카타노도 있습니다. 그리고 딘자린인 줄 알았는데 보카탄이더군요. 그리고 보바펫도 포함이고요. 그루그를 안고 있는 루크 스카이워커가 있습니다. 반대쪽에 보니 다스베이더도 있네요. 전체 캐릭터는 일단 여덟 개, 다스베이더 그루그가 있고요. 딘자린과 병기공, 아소카 타노와 루크 스카이워커, 보카탄과 보바펫까지고요. 뒤에 보여드리겠지만 만달로리안 뽑은 줄 알았는데 보카탄 뽑았어요. 그리고 미스테리 일종인데 이게 시크릿이죠. 모습은 다스베이더인데 저도 다스베이더를 원했지만 뽑지는 못했습니다. 내용물 꺼내볼게요. 우선 캐릭터 본체는 이렇게 은박지 포장되어 있고요. 그리고 엘이디가 들어간 베이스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C타입 연결 구멍이 있네요. 그리고 캐릭터 카드가 들어있어서 은박지 안 뜯어도 알 수 있죠. 네, 아소카 타노 뽑았습니다. 그럼 두 개 더 산 것까지 언박싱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언박싱이었고요. 맨 먼저 아소카 타노입니다. 디즈니 드라마 버전치고는 너무 귀엽게 생겨서 애니클론 전쟁에 나오는 파다한 버전의 아소카 같기도 하네요. 눈이 초롱초롱하게 커서 더 그래 보이나봐요. 전체적으로는 클리어 블루로 되어 있고요. 아소카의 머리 디자인 탓인지 중간중간 문양이 빛을 막을 것 같네요. 이 받침대도 별도로 건전지를 넣지는 못하고요. 그냥 본체를 올려두고 전원만 연결하면 되네요. 두 번째는 만달로리안 딘자린인 줄 알았는데 보바펫입니다. 그래도 만달로리안 뽑았다고 다행이다 싶었는데 쳇! 그래도 아소카처럼 문양 같은 게 없어서 빛은 잘 투과되겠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봉된 베이스에 올리기만 하면 되죠. 마지막 하나는 루크 스카이워커와 그루그입니다. 어린 그루그를 안고 있는 루크의 모습이네요. 루크도 애니화된 이미지라 눈이 참 크네요. 구매한 세 개 중에서는 가장 빛 투과를 잘할 것 같습니다. 그루그는 분리는 안 되겠네요. 작아서 자세히 안 보면 있는지도 모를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전원을 연결해서 불 켜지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집에 있는 C타입 충전기를 사용하면 됩니다. 아, 이 케이블 접촉이 좀 안 좋네요. 케이블은 역시 정품 써야 하나봐요. 지금 불을 켜둔 상태라 그 밝기 정도가 정확히 파악이 안 되기는 하네요. 이 상태에서 방 조명을 꺼보겠습니다. 오늘 비가 오는 흐린 날이지만 그래도 낮이라 그리 안 이뻐 보이네요. 그래도 엘이디는 상당히 밝은 게 들어가 있어요. 다음은 아소카에게 전원을 공급해 볼게요. 확실히 아소카는 헤드까지 빛이 닿지 못합니다. 보바펫은 그래도 약간이나마 올라오기는 했는데 말해요. 게다가 본체를 올려두고 고정하는 게 없어서 잘 떨어져 버립니다. 고정 가능하게 순접을 좀 써야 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루크에게도 전원 공급을 해보죠. 아, 이건 영화에 나오는 홀로그램 통신 느낌이 확 나네요. 이거 포스가 강할수록 빛도 잘 투과되는 건가요? 하허. 저희 집에서 낮에 가장 어두운 침실로 가지고 왔습니다. 암막 커튼도 있는 장소이니 여기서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정도 상태인데 방 조명 꺼보죠. 거의 밤 같은 상태에서 빛이 이 정도까지 나오네요. 베이스 아래쪽은 빛이 좀 강하긴 한데 정면에서 보지만 않으면 수면 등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정도입니다. 다른 것도 한번 보도록 하죠. 루크는 정말 헤드 위까지 빛이 잘 닿습니다. 아까도 그랬지만 정말 홀로그램 통신 느낌이 확 살아서 좋네요. 가운데만 이렇게 빛이 나오고 있어도 괜찮군요. 마지막으로 보바펫도 해보겠습니다. 보바펫도 어두운 데서 보니 헤드까지 빛이 닿기는 하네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 너무 강하지도 않고 애들방 수면 등으로 써도 딱 좋을 정도입니다. 물론 잘 때 빛에 민감한 분들이라면 비추천하는 방법이죠. 아, 여기에 다스베이더만 있었어도 정말 좋을 텐데 이미 세 개나 사버려서 풀세트 구매하기엔, 풀세트 사면 이 세 개는 무조건 중복이잖아요. 아까 본 미스테리 시크릿이라도 확실히 나온다면 또 모르지만요. 스타워즈 버블헤드 홀로그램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